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할리데이비슨 모터사이클은 현재 21년식 재고가 남아있는 유일한 모델이죠. 팬 아메리카 스탠다드 모델이고요. 컬러는 River Rock Gray 컬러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블랙 컬러를 많이 구입하긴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 바이크의 디자인의 특성, 그리고 주행의 특성에 맞는 조금 더 잘 어울리는 컬러는 바로 이 River Rock Gray 컬러입니다. Military look과 혹은 이 multi-purpose를 타기 위한 옷들은 아마도 이 컬러와 더 잘 어울릴 것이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편집을 했습니다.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판매되는 할리데이비슨 전체 모델 중에서 가장 혜택이 좋은 모델인데요. 제가 다시 한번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21년식 모델이기 때문에 가격은 2,900만원이고요. 할인이 무려 340만원이 할인이 됩니다. 여기에 알루미늄, top box, saddlebag 모두가 제공되는 프로모션이 있고요. 가격으로 따지면 500만원이 넘는 굉장한 금액의 옵션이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여기에 엔진오일 교환도 평생 무료로 받아볼 수 있는 프로모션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혹시라도 이런 형태의 바이크를 보셨던 분들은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이니까 이 모델의 구입을 희망하시거나 아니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안한 마음으로 저에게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